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5일이고요. 긍정확언 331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지식이 체득화되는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이 그리는 무늬 최진석 교수님의 책을 읽고 있는데요. 최진석 교수님은 대학 교수로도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데 대학생들 리포트를 제출을 하라고 한 다음에 리포트를 보지 않고 발표를 해보라고 이렇게 시킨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당황을 해가지고 발표를 못하는 사람도 있고, 처음에는 당황을 하다가도 곧내 자기 페이스대로 또 발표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내가 썼던 그 리포트를 내 입 밖으로 내뱉어서 발표를 하지 않는 그 지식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건데요. 저는 너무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했습니다. 지금 저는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있는데 저와 감독님은 아이들에게 질문을 꽤 많이 하는 편입니다. 뭐 가령 내가 너무 어려운 단어로 이렇게 설명을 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이해를 했나 못했나 점검하기 위함도 있고, 질문을 하는 것에 대한 궁극적인 목적은 집중도를 올리기 위함입니다. 언제 어느 시점에 질문이 나갈지 모르기 때문에 이 대답을 하기 위해서 수업 내용을 듣고 하는 그 집중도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인데, 아이들 중에서는 이해를 못했으면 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해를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네, 이해했어요 또는 뭐 고개를 끄덕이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거는 그냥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루하니까, 그리고 뭔가 내가 설명하는 것이 조금 부끄러우니까, 뭐 등등등등 뭐 아이들 나름대로의 이유들이 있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면 모르겠다, 알면 아는 만큼 틀리더라도 설명을 해보라고 하는 이유가, 결국은 설명을 하는 것은 내가 하는 거고, 내가 하는 그 설명과 지식을 본인들로 이해를 해서 이걸 입 밖으로 내뱉는 것은 그들의 역량이기 때문에 그거를 본인들이, 아이들이 입 밖으로 내뱉지 못하면은 아이들의 지식이 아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이해를 하고 그 이해한 것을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있게끔 지식의 체득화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몸으로 나오게끔 하는 것까지가 3단계거든요. 그렇게 돼야만 아이들이 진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3단계를 싸그리 무시하고 그냥 뛰어놀면 뭐 재미있고 즐거움만 있을 줄 아는데, 맨날 뛰어노는 것도 1년 동안을 뛰어놀라고 해보십시오. 아이들 재미없습니다. 어쩌다가 한번 공부 열심히 해놓고 어쩌다가 한번 뛰어놀아야 그 뛰어노는 것도 재미가 있는 것이지, 늘 뛰어만 놀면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맨날 뛰어노는데 어제도 오늘도, 예를 들면 방학이 1년 내도록 방학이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아이들이 그 방학이 반갑겠습니까? 되게 지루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 즐거움을 찾는다라는 것은 내가 잘하면 꾸준하게 하게 되고, 꾸준하게 하게 되면 결국 꾸준하게 하게 되면 결국 잘하게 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소극적인 아이들조차도 스마트폰을 만지면 눈빛이 돌변하거든요. 그렇다라는 건 게임이 재미가 있고 잘하기 때문에, 잘하고 싶기 때문에 결국 재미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왜 잘하고 싶냐? 성취감을 맛봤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잘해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충분한 시간 투입을 했기 때문에 그 즐거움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지식의 체득화라는 것은 내가 글로 읽고 그리고 눈으로 보고 남들에게 들은 얘기를 내 입 밖으로 꺼내볼 수 있을 때 그게 나의 지식으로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지식을 내가 일상생활에서 실천을 한번 해보고 몸으로 밖으로 내뱉을 때 그게 이제 체득화가 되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가 지식이 많다고 이렇게 자랑을 할 것이 아니고 많은 지식을 내가 얼마만큼 남들에게 잘 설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지식을 내 일상 삶에서 얼마나 적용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나의 정체성은 연봉 2억 원을 버는 창원풋살 아카데미 경영자 잘될 운명 황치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일곱 번째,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황치훈은 잘될 운명입니다. 여덟 번째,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나는 운이 정말 좋은 사람이다. 아홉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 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을 달성했다. 11번째, 창원풋살 아카데미 선수단 100명 달성했다. 12번째, 땅 5,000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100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is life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13번째, 김해시 풋살연맹 최초로 유청소년 FK 실내 풋살리그를 개최한 유일한 도시가 됐다. 14번째, 이렇게 지식의 체득화, 그러니까 내가 듣고 보고 느낀 것을 입 밖으로 내뱉고 잘 설명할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또 남들에게 또 잘 설명을 하고 내 삶으로 가져와서 실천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을 했더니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창원풋살 아카데미 매출 5천만 원, 그리고 선수단 100명을 달성해서 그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고, 수많은 곳에 강연 의뢰가 들어오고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에게 영향력을 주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졌다. 감사합니다.